프레이 이시스 raid를 클리어하면 히든 퀘스트가 나온다고 하거든요. 갑자기 이번 주에 추가됐나봐요. 이천십구 년 삼월 십육일 유하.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을 뒤덮었던 검은 기운이 모두 사라졌습니다. 프레이님께서 이시스님의 힘을 흡수하고 검은 기운을 흔적도 없이 모두 흩어놓으신 덕분입니다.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모두 모험가님의 조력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프레이님께서는 마지막 결전이 벌어졌던 천공의 둥지에서 해방하고 계십니다. 이시스님의 힘을 흡수하긴 했지만 정화되지 않은 기운을 그대로 받아들이기에는 무리가 있으셨는지 몸 안에서 요동치는 이시스님의 기운을 억누르고 정화하는 데 온 힘을 쏟고 계십니다. 우려했던 것처럼 기운에 사로잡히거나 하지는 않으신 것 같습니다. 오히려 시간이 지날수록 정화된 힘을 받아들이며 더욱더 위엄 있는 모습이 되어가고 계십니다. 정말 다행입니다. 이것 말고도 모험가님께서 들으시면 기뻐할 소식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보다는 프레님을 통해서 직접 들으시는 것이 좋겠죠. 저와 함께 프레님을 만나러 가보지 않겠습니까? 감사합니다. 프레님께서도 기뻐하실 겁니다. 밤의 마철루. 프레 이시스 raid의 배경이죠. 이거 던페에서 공개된 밤의 마철루 그 원화라고 하던데. 와, 뭐야! 와, 세레니콘 뭐야! 기다리고 있었다. 다시 만나게 되어 기쁘구나. 와, 세레니콘 족간지네. 음, 고생했다. 공팟에서 맨날 등짝 걸레들고 불쌍했었는데. 너의 조력으로 오랜 세월 나의 마음을 괴롭혔던 커다란 근심을 덜어낼 수 있었다. 이로써 나는 다시 하나가 될 수 있었다. 많은 희생을 치렀다. 어둠을 극복하지 못한 자들은 끝내 목숨을 잃었고, 어둠 속에서도 빛을 찾고자 저항했던 이들은 목숨을 보존했지만 깊은 잠에 빠져들었다. 마음의 짐을 조금 덜었기를. 알케토프렉세스는 어디? 정신을 되찾자마자 테이베르스로 날아올랐다. 테이베르스는 균형을 잃었다. 자드로콘의 빈자리로 혹한이 몰아쳤고 트리트라의 부재로 바람길이 혼란해졌다. 날개를 가진 이들은 조디악의 인도를 받지 못하게 되었으며 대진의 샌비구름이 내리는 비를 맞이하지 못하게 되었다. 뭐야, 다 죽었나 보네? 본래 모두 힘으로 유지했던 곳이었다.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제각각의 힘으로 풍요에 기여했다. 하지만 무너지는 것은 한순간이었다. 프렉세스는 모든 것이 자신의 손으로 벌인 일이라는 사실에 괴로워했고 모두를 고통스럽게 한 자신을 용서할 수 없다고 했다. 살아남은 모든 이가 말려있지만 그는 끝끝내 테이베르스로 날아올랐다. 그리고 내가 날아 돌아올 날까지 목숨을 걸고 멸망을 막으며 기다리겠다고 했다. <laughs> 세니코 눈 깜빡이는 거 봐. 개귀엽네 얘. 황금 올리버 치킨. 날아다 멀쩡했으면 프레님을 태우고 날아갔을 텐데 바닥에 떨어진 세레니크론의 비통함을 이제야 알겠어.
스레니 크론이라고 얘 형제가 있거든요. 형제? 얘 형인데 그 약탈자 로솔이라는 성지 몬스터 있죠. 박쥐. 걔 꼬리 보면 이 그 꽁지 깃털 같은 거 달려있거든요. 스토리가 그거예요. 거짓되지 않은 프렉스님은 그런 분이셨군요. 그분 자신께서 가장 고통스러웠을 텐데. 블라썸님, 알렉산드라님, 그리고 세레니콘님이 회복하시면 단숨에 그분을 도우러 가실 수 있겠죠. 테이베리스를 멸망에서 구하고 프렉세스를 되돌릴 수 있는 것은 우리뿐이니 곧 어긋났던 것들은 다시 제자리에 찾고 쓸린 대로 흐르게 될 것이다. 너에게는 큰 빚을 졌다. 무엇으로도 이 커다란 연을 메울 수 없다. 이에 하나의 약속을 하려고 한다. 네가 마계에 머무는 동안 창공으로 날아올라 가장 높은 곳에서 너를 지켜볼 것이다. 그리고 네가 감당할 수 없는 위기가 닥쳤을 때 모든 힘을 쏟아 너를 지켜줄 것이다. 설령 그 상대가 나와 같은 사도라 할지라도. 이거 떡밥인 것 같은데? 헐, 이 소름 돋았어 지금. 네가 감당할 수 없는 위기가 닥쳤을 때 모든 힘을 쏟아 너를 지켜줄 것이다. 설령 그 상대가 나와 같은 사도라 할지라도. 나중에 뭔가가 사도랑 싸울 때 프레이가 대신 지켜주다가 죽는 살짝 그런 스토리 아니야? 개떡밥인 것 같은데? 카인? 와, 카인 오지겠다. 카인이랑 싸울 때 예를 들어 지원병같이 프레이가 나와가지고 딱 그 패턴 도와주고 막 협동하는 그런 거 있으면 개재밌을 것 같은데. 아, 기대되네. 다음 스토리가 또. 프레이님의 뜻에 따라 언제라도 모험가님을 돕겠습니다. 또한 어떤 일이 있어도 저를 비롯한 프레이님의 추종자들이 모험가님에게 무기를 겨누지 않을 것을 맹세합니다. 표정을 일그러뜨린 아서는 하던 말을 멈추고 프레이를 바라보았다. 프레이는 밤의 마천루 너머에서 느껴지는 무언가를 주시하고 있었다. 잠시의 침묵. 곧 침묵을 깬 프레이가 모두를 둘러보며 입을 열었다. 이시스가 남긴 작은 불씨가 남아있구나. 분명 이시스가 깨고 나온 알의 껍질이 머금고 있는 기운. 그대로 두면 자연이 흩어져 사라질 것이나 이를 누군가가 취한다면 커다란 불꽃으로 키워낼 수 있을 것이다. 어, 알을 깨고 나온 껍질에도 기운이 있어가지고. 그리고 지금 이시스의 기운을 머금은 알껍질이 이동하고 있다. 기운에 이끌린 누군가가 이를 취해 달아나고 있다는 말이겠지. 이건 히카루도죠, 히카루도. 이럴 때 또 다른 혼란이 일어난다면 회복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를 겁니다. 짧은 여정 보면 히카루도가 아래에서 딱 그 잠시만 빌리자고 이러면서 딱 들어가잖아요. 그거 흡수해가지고 지금 카시파 쪽으로 스니프케이 죽이고 이동하고 있죠. 이시스의 마지막 불씨를 꺼줬으면 한다. 싸움의 열기가 식지 않은 때에도 다른 부탁을 하게 되었다. 아, 뭐야. 아래에 블라썸이랑 알렉산드라 회복하고 있네. <laughs> 귀엽네. 씨. 멀리 가지 못했을 때 잡아야 합니다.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이시, 아서와 함께 이시스의 기운을 쫓아가기. 기운이 서서히 옅어지고 있습니다. 마치 어비스로 빨려 들어가는 느낌, 느낌. 아, 얘가 스니프케이구나. 음. 아, 좀 드라큘라처럼 생겼네, 스니프케이. 와, 맵 잘 만들었다. 디아블로 투에 나오는 그 중간 보스, 첫 번째 챕터 중간 보스 딱 그런 맵인데. 처음에 나오는 그 화살 쏘는 애 뭐지? 음.
모두 똑같은 상처들 한 사람의 소행이야. 이자는 카시파 척살조 개줄의 리더인 스니프케이입니다. 이스트할렘에 있어야 할 자가 어째서 여기에 죽어있는 것인지. 끔찍한 상처입니다. 강력한 마법에 당한 모양입니다. 마치 무언가가 가슴 아래서 찢고 나온 듯한 히카루도 맞네. 이 앞은 카시파의 본진이 있는 할렘의 중심 이스트 할렘. 경계를 넘었다가는 카시파와 더 큰 충돌이 일어날 겁니다. 안타깝지만 이 이상은 추적이 힘들어 보입니다. 우선 잿빛 무덤으로 돌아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와, 재밌다. 역시 던파 스토리 너무 재밌어. 강력한 어비스의 마력 뒤로 숨어버렸습니다. 어비스 안으로 사라졌다고 하는 것이 맞을 겁니다. 이시스님이 프레이님에게 흡수되어 기운이 정화되는 중에 알껍질에 담겨있던 기운은 말 그대로 작은 불씨에 불과합니다. 지금 상태로는 큰 영향을 미칠 수 없을 겁니다. 이 불씨를 커다랗게 키우게 된다면 또 다른 싸움을 준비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불씨를 키운다고? 어떻게 될까? 기대되네. 누군가에 옮겨진 알껍질, 사라진 불씨, 이상한 상처를 가진 카시파단의 시체들. 잿빛 무덤에 머무르며 모든 사건이 연관된 경계 너머의 이스트할렘을 주시할 생각입니다. 천공의 둥지에서 프레이님께서 지켜보고 계십니다. 아무리 위협적이라도 함부로 경계를 넘지 못할 것입니다. 이스트할렘에서 부, 불온한 바람이 불어올 때 다시 뭔가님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블라사님과 알렉산드라님께서 깨어났다고 합니다. 그러네, 왔네. 이렇게 해서 히든 퀘스트가 끝났는데, 와, 히카루도 어떻게 되나? 보니까 음, 작은 불씨를 키울 수도 있다는 게 히카루도가 일단 카시파 본진으로 가져가가지고 뭐 어떻게 한다는 건데, 근데 저는 그럴 줄 알았거든요. 스니프케이 몸속으로 들어가가지고 히카루도가 스니프케이인 척 하면서 갑자기 팡 찢어 나와가지고 반란 일으키고 살짝 그런 줄 알았는데, 그냥 중간에 튀어나와가지고 스니프케이 죽여버리고 본진으로 천천히 걸어가는 거 보면 딱히 반란 이루고 막 그렇게 할 것 같진 않네. 사르포즈한테 알껍질 바치려고 하는 건가? 아마 이 차 마계 회합의 떡밥인 것 같은데, 그리고 그 이후에 앞으로 스토리에서의 떡밥. 와, 기대된다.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